이십일 년 구월 십삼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경제신문을 읽어줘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목차는 부동산, 경제금융, 주식, 종합면. 첫 번째, 투기 우려에도 오피스텔 공급 늘리자 중대형 바닥난방 허용. 오피스텔 바닥난방 백이십 제곱미터로 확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 대체 기대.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은 면적 오십 제곱미터에서 육십 제곱미터로 늘려. 삼, 사인 가구 수요 흡수 기대하지만 대출까지 풀어 시장 과열 우려도. 투기 수요가 몰릴 우려가 있는데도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 규제까지 완화하다니 정부가 정말 급하긴 급한 것 같다. 정부가 십오일 내놓은 도심 주택 공급 확대 및 아파트 공급 속도 제고 방안에 대한 주택업계의 평가다. 지난 구일 노형욱 국토부 장관이 건설회사 등 민간 관계자들을 모아놓고 들은 현장 목소리를 반영했다. 확실히 공급 시그널을 주기 위해 짜투리 땅에 짓는 도시형 생활주택 등까지 동원하는 것으로 분석된다. 음, 삼, 사인 가구용 오피스텔 나온다. 정부가 비가구, 어, 비아파트 규제를 완화하기로 한 것은 그만큼 공급이 다급해서다. 올해 이사 대책에서 신규 대책, 신규 택지를 통해서만 이십오만 가구를 공급하기로 했지만 실세 아파트는 입주까지 최소 사에서 오 년 걸린다. 당장의 시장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빨리 공급할 수 있는 비아파트 시장까지 활성화해야 한다는 판단이다. 원룸형 아파트로 불리는 도심형, 도시형 생활주택은 도시지역에 건설하는 삼백 가구 미만의 소규모 주택이다. 전용 오십 제곱미터 이하여, 이하의 방도 하나여서 사실상 일 인 가구만 이용이 가능했다. 하지만 정부는 면적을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늘리고 방도 세 개까지 허용하기로 했다. 오피스텔도 지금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만 되는 바닥난방을 백이십 제곱미터 이하까지 허용하기로 했다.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쓰려면 필수인 바닥난방을 중대형에도 허용한다는 얘기다. 오피스텔은 발코니 확장 등이 불가능해 어, 전용 백이십 제곱미터의 실제 면적은 아파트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와 비슷하다. 이게 공급 면적과 계약 면적과 예, 전용 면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더 크고요. 도시형 생활주택은 이, 삼 인 가구를 위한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아파트, 오피스텔은 삼, 사인 가구가 선호하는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의 대체제 역할을 할 수 있게 된 셈이다.
난개발 등 부작용 우려도. 부동산 전문가들은 규제 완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비아파트 시장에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을 경계했다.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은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분양가 규제도 받지 않아 투기 수요가 몰릴 수 있다. 주차난 및 교통 혼잡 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다. 또 아파트 중심으로 오르는 집값을 잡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이란 전망이 나온다. 정부는 공용주거 서비스로 주택을 공급할 수 있도록 제도를 신설하기로 했다. 기숙사 등 독립된 주거 형태를 갖추지 못한 주택을 민간 사업자가 제공하기 위한 기준은 없다는 지적에 따른 것이다. 다만 공유형 주거 서비스는 등록 임대 사업자만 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근데 이게 보니까 도시형 생활주택을 제가 강남역에 있는 걸 이천십삼 년도인가 그때 한번 샀었는데, 이게 어, 이천십사 년 지금 이십일 년도니까 한 칠 년이 지났는데도 아파트, 어, 도시형 생활주택은 아파트, 어, 거기 주택값이 안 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삼억 천에 샀는데 그때 팔 때도 일 년 뒤에 팔았는데 삼억 이천에 팔았는데 지금도 보니 한 칠, 팔 년 지났는데도 한 삼억 이천, 삼억 삼천밖에 안 되고요. 그, 그 다음 해에 제가, 어, 아파트를 산 거 있는데 그거는 삼억 삼천사백에 샀는데 뭐 최근에 호가는 한 십억, 십억 오천 정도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수익을 위해서는, 어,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이 나왔지만, 음, 수, 뭐지, 어, 시세 차익을 위해서는 아파트가 확실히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 경험상. 그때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파트를 안 사고 도시형 생활주택을 샀는데 경험상 아파트를 사는 게 훨씬 더 수익이 괜찮다, 시세 차익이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경제, 금융, 주식 등 정부 규제에 털썩, 한미중 빅테크 동병상련. <clears throat> 카카오뱅크 게임즈 삼 사 시총 이달 들어 이십삼조 원 이상 사라져. 애플 미 반독점 판결에 급락. 중국 정부 텐센트 등 때리기 지속. 적절한 소비자 보호장치 마련 장기적으로 긍정적 의견도. 글로벌 증시 상승세를 주도했던 대형 기술 기업에 대해 각국 정부가 강도 높은 규제책을 내놓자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 세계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 애플은 미국 법원이 앱스토어에서 외부 결제 시스템을 사용할 수 없게 한 것은 반경쟁적이란 판결을 내놓자 삼 퍼센트 넘게 하락했다.
플랫폼 기업 규제를 공식화한 한국과 중국의 대표적 빅테크 주가는 십삼 일 사 퍼센트 이상 내렸다. 많은 전문가는 빅테크의 덩치가 커지며 이를 규제하려는 각국 정부의 움직임은 더 늘어날 것이라고 진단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빅테크가 이번 기회에 적절한 소비, 어, 적절한 소비자 보호장치 등을 마련한다면 장기적으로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예상한다. 네이버, 카카오는 지난 칠 일 금융당국의 플랫폼 규제 발표 후 급락하다 지난 십 일 각각 이 점 칠육 퍼센트, 일 점 일칠 퍼센트 오르며 반등에 성공했다. 하지만 이날 네이버는 영 점 사구 퍼센트 내린 사십만 팔천 원, 카카오는 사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십이만 사천오백 원을 기록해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네이버 주가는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지난 칠월 이십육일 사십육만 오천 원에 비해 십이 점 이육 퍼센트, 카카오는 지난 유월 이십사일 십칠만 삼천 원 대비 이십팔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한 상태다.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중에 유일하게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인 카카오였는데 최근에 하락한 것 때문에 구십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홍콩 증시에서 이날 텐센트는 이 점 사오 퍼센트, 알리바바 그룹 홀딩스는 사 점 이삼 퍼센트 각각 내렸다. 중국 당국이 주말인 지난 십일월 십일일 홈페이지에 빅테크 규제가 계속될 것이란 취지의 글을 올린 게 주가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다. 당국은 정부의, 정부의 반독점 운동이 중국의 사회주의 경-, 시장 경제를 개선하고 공동부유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다. 음, 빅테크의 성장이 중소업체 및 고용시장 여건 악화 등 물론 소득 불균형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어 규제 강도가 더 세질 여지가 있다고 말했다. 오동환 삼성증권 연구원은 정부 규제는 지속적이라는 리스크 있지만 적정 수준의 소비자 보호장치 마련은 장기적인 생태계 강화에 긍정적이라고 했다. 다음 철강, 원유, 알루미늄주 급등, 그린플레이션 온다. 탄소제로 캠페인 확산에 친환경 경제 전환 비용 급증, 그린플레이션 역설에 투자를, 신재생 에너지 투자 확대될수록 구리, 니켈 등 금속 가격 뛰어. 탈탄소 투자는, 탈탄소 투자는 이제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됐다. 하지만 대표적 친환경 산업인 태양광과 풍력에 투자하는 상장지수 펀드 수익률은 올 들어 대부분 마이너스를 기록 중이다. 지난해 가파르게 오른 데 따른 기저효과 때문이다. 전문가들은 탈탄소 투자에 대한 프레임을 바꿀 시기라고 조언했다. 친환경 에너지에 집중했던 투자를 그린플레이션 수혜주로 옮기라는 것이다. 그린플레이션이란 친환경 정책에 따라 아연, 니켈, 구리 등 산업금속의 공급이 줄고 수요는 증가해 가격이 오르는 현상을 말한다. 산업금속 생산업체 탄소 규제로 생산이 줄어 값이 뛰는 화석연료 등에 투자하는 게 그린플레이션 투자다.
연일 가격이 치솟고 있는 알루미늄은 그린플레이션을 상징하는 대표 상품이다. 지난 십삼 일 런던 금속거래소에서 알루미늄 현물 가격은 톤당 이천구백오십 달러까지 치솟았다. 이천팔 년 이후 최고다. 올 들어서만 사십 퍼센트가 뛰었다. 전기차에는 내연기관차보다 많은 양의 알루미늄이 필요하다. 수요는 급증하는데 공급은 제한적이다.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해온 중국 정부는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알루미늄 생산 기업의 가동 중단 조치를 내렸다. 알루미늄의 원재료 보크사이트를 만드는 기니에서는 군부 쿠데타까지 일어났다. 알루미늄을 생산하는 알코아 주가는 고공행진 중이다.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투자가 확대될수록 구리, 알루미늄, 니켈 등 산업금속 가격 상승세는 이어질 전망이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산업금속 선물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인 인베스코 디비 베이스 메탈 음, 등을 추천했다. 어, 미국에 상장된 산업금속 생산기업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다. 다음 종합면 미 경제, 아, 미 경기 아직 안 꺾여. 조정 오면 에너지 금융주 사들일 적기. Fed 십일월 테이퍼링 시작할 것. 임금 인상 등 인플레 요인 꿈틀. 미국 십 년물 금리 내년 이 퍼센트대 전망. 회복기엔 기술주보다 경기 재개주. 현금 흐름 좋은 고품질 주식 가격 결정력 지닌 기업 투자해야. 미국 증시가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조정받으면 경기 순환주를 사라. 윤재성 뉴욕 생명자산운용 최고투자 책임자는 지난 구일 미국 뉴욕에서 한 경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아직은 절대 금리 수준이 낮지만 미 중앙은행이 테이퍼링에 나서면 기준금리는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이같이 밝혔다. 그는 십 년 전부터 뉴욕 자산운용, 뉴욕 생명자산운용 씨아이오를 맡으며 지난달부터 아시아 회장도 겸임하고 있다. 이 회사의 운용 자산은 육천억 달러다. 칠백조. 아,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지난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이 정점을 찍었고 이후 통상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간 확장 국면을 이어가는데 이번엔 지난해 침체가 이 개월에 그쳤다는 점에서 좀 짧게 봐야 한다며 그런 의미에서 지금은 주식을 잘 골라야 하는 시기라고 조언했다. 당연한 말인데. 최 경기 회복 초기엔 모든 주식이 다 오르지만 중기에 접어들면 현금 흐름이 좋고 고품질 주식, 경영을 잘하고 가격 결정력을 갖춘 기업을 사야 한다는 얘기다. 이것도 당연한 얘기고. 어, 윤 씨아이오는 미국의 가장, 어, 큰 문제는 연방정부 재정 적자라며 달러가 계속 강할 것 같지 않다고 예상했다. 그는 장기적으로 보면 달러는 지난 이십 년 넘게 강세를 보이다 올 들어 코로나십구 변수로 일시적인 약세를 띠고 있다며 역사적으로 여-, 어, 여전히 높은 수준인 만큼 금리 인상의 변수에도 달러 약세 기조는 이어질 것이라고 내다봤다.
달러 약세, 달러가 쓰레기 된다고 레이 달리오는 금을 투자라, 투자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국가가 부채가 많고, 한국은 가계가 부채가 많고, 중국은 아, 기업이 부채가 많고, 각각의 나라마다 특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제 되살아난 유럽, 공급난에 발목 잡히나. <clears throat> 유럽 팬데믹 후 최대 호황, 백신 접종 늘며 봉쇄 풀리자 이 분기 지디피 증가할 한, 어, 미중 추월, 경제 반등폭 한계 있다. 원자재 부족에 세계 공급망 차질, 다국적 기업 회복에 타격 클 듯. 변이 확산세도 불확실성 키워. 코로나십구 팬데믹에도 나홀로 성장했던 중국, 이른 백신 보급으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대 호황을 누리던 미국이 미국을 지나 유럽의 시간이 왔다. 코로나십구 백신이 안정적으로 보급돼 봉쇄가 풀리자 마이너스로 성장하던 경제가 활력을 찾으면서다. 유럽 경제가 sweet spot 최적 지점에 도달했다는 분석이 잇따르고 있다. 하지만 공급망 부족의 그늘 탓에 한계가 크다는 지적도 나온다. 십삼 일 유럽연합 통계기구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유로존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는 일 분기보다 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해 미국과 중국을 앞질렀다. 같은 기간 미국 성장률은 일 점 육 퍼센트, 중국은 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다. 프랑스 최대 은행 비엔피 파리바에 따르면 유럽은 올 삼 분기에도 이 퍼센트대 성장률을 이어가면서 미국, 중국보다 높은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했다. 유럽이 완연한 호황을 맞았다는 평가다. 크리스틴 어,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는 지난 구일 채권 매입 속도 조정의 정 발표, 계획을 발표하면서 몇 달간 자금 조달 여건이 뚜렷하게 개선됐고 성인의 칠십 퍼센트가 백신을 맞았다고 했다. 경제학자들은 유럽 경제가 sweet spot에 있다고 진단했다. 유럽의 실업률은 올해 칠월 칠 점 육 퍼센트로 사월 이후 하락세를 이어갔다. 유럽의 지디피 대비 투자액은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올 들어 꾸준히 증가했다. 어, 코로나십구 확산세도 유럽 경제 전망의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다. 유럽 국가들은 경제활동에 재개했다. 하지만 델타 변이 이후 또 다른 코로나십구 변이가 확산에 의해 의료체계가 무너질 것이라는 우려는 여전히 남았다. 프랑스 파스퇴르 연구소는 최근 코로나십구 봉쇄를 여전히 풀고 일상으로 돌아가면 매일 입원 환자가 오천 명 넘게 발생해 의료 시스템에 큰 부담을 줄 것이라고 경고했다.
여러 위험 신호에도 유럽 경제 상황이 낙관적이라는 분석도 있다. 유럽의 올해 이 분기 성장률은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로 한 차례 상향 조정됐다. 가계 지출이 증가하는 데다 소비를 위한 추가 저축 여력도 여전하다. 노동시장 여건이 개선되는 것도 긍정적 경제 전망에 힘을 보탰다. 음. 라가르드 총재는 유럽 지디피가 올해 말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내다봤다. 이씨비는 내년까지 경기 부양 정책을 유지할 것이란 분석이 우세하다. 독일은 이달 말 총리 선거를, 프랑스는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다. 선거에 영향을 주는 긴축 카드를 꺼내기 쉽지 않을 것이란 관측이 많다. 네, 추석 전 경제신문을 여기 읽어줘는 여기까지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